여러분 안녕하세요. 맹브르입니다. 오늘은 거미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Fiery Red Rump라는 이름의 타란툴라가 탈피 준비를 하고 있길래 탈피 과정을 타임랩스로 촬영해봤습니다. 타란툴라는 탈피하기 전 거미줄로 그물 침대를 만들어 몸을 뒤집어서 탈피를 진행하게 됩니다. 때문에 죽은 줄 알고 누워있다고 해서 잘못 건드리면 탈피에 실패하게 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탈피하는 모습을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무사히 탈피를 마친 것 같습니다. 탈피는 제가 촬영하기 시작한 지 약 3시간 정도 만에 완료되었는데요. 지금 보이는 이게 탈피 껍질입니다. 엄청나게 크죠? 절지 동물은 탈피를 하게 되는데 이 과정은 매우 중요한 순간입니다. 몸이 말랑하고 무방비하기 때문에 공격당하기가 아주 쉬운 상태가 됩니다. 또 탈피에 실패하게 되면 기형으로 살아가거나 죽게 되죠. 이 거미는 작년엔 아주 작은 거미였는데 어느새 크게 성장해 주었습니다. Fiery Red Rump는 영어권에서 Brazilian Fire Red Birdeater라는 이름으로 불리는데 bird eater, 새잡이 거미라는 이름이 붙은 만큼 아주 커다란 덩치를 자랑하는 거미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의 성장 또한 기대되는 녀석인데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맹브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